오늘 오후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은 흐린 반면 남부지방은 대체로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상에는 특별한 기상특보는 발표되지 않았지만 바다의 물결은 어제보다 약간 높아져 최대 1.5에서 2.5m의 파고가 관측되는 중입니다. 풍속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초속 10m 내외로 다소 강하게 부는 편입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이 영상 20도를 유지하고 있는 울산항의 하늘은 흐리고 구름 많은 편입니다. 이덕서 등표에서는 초속 7m 내외의 다소 강한 북동풍 계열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울산신항 해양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최대 1.5m로 대체로 높게 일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당분간 구름 많은 하늘이 계속되면서 아침 최저기온은 영상 17도, 낮 최고기온은 영상 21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한계 내에서는 초속 10m에 가까운 풍속이 기록되면서 바다의 물결이 다소 높게 일고 있는데요. 모레인 토요일 오전까지는 이와 같은 해상 상태가 이어지겠습니다. 정박 중인 선박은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 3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남해와 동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바다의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